그래서 우리 의원님들 주장 명확한 법적 근거 없이 정치적 의도로 선동하는 걸 좀
선동을 하고 있다고요? 누가 선동하는지 한번 따져볼까요? 2021년도 방문진 KBS 이사 선임 어떻게 진행됐는지 아십니까?
저도 뭐 특별히 문제될 게 없다고 생각되는데 공영방송 이사 선임이 불법적으로 진행됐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여러 우리 야권 우리 의원님들께서. 그래서 불법 주장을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 민주당 의원님들께서 공영방송 임원 선임에 대해서 2인 체제 의결이 부당하다. 심사 기간이 짧았기 때문에 뭐가 잘못된 것 같다. 이런 주관적인 감성평만 있는 것 같아요. 그 구체적인 근거법이나 조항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사무처장님 혹시 이 공영방송 이사 선임과 관련해서 별도 규정된 법과 절차가 있습니까?
구체적인 절차 관련된 규정은 뭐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민주당의 우리 위원님들께서 짧은 시간 동안에 방문진 KBS 임원 약 80명을 선임한 것을 두고 부실심사, 용산 지명설까지 얘기해서 이게 국민들에게 왜곡된 정보를 자꾸 전파하는 것 같아가지고 대단히 유감스럽다는 말씀 좀 드리고 싶은데, 그래서 우리 의원님들 주장 명확한 법적 근거 없이 정치적 의도로 선동하는 걸 좀.
왜 우리 여당 의원님들은 왜 이렇게 자꾸 주관적인 평가를 이렇게 근거 없이 내리시죠? 선동을 하고 있다고요? 누가 선동하는지 한번 따져볼까요? 2021년도 방문진 KBS 이사 선임 어떻게 진행됐는지 아십니까? 후보자 의결한 뒤에 KBS는 한 달 뒤에 의결합니다. 후보자를 추린 다음에 그 기간 동안에 면접해요. 그리고 MBC 방문진은 2주 후에 의결을 합니다. 왜? 그 기간 안에 면접도 해야 되고 협의도 해야 되고 논의도 해야 되고 서류 심사도 해야 되고 그런 거 싹 없애고 마지막 날 의결하는데 8분 걸렸다, 20몇 분 걸렸다. 그렇게 비교하는 게 선동 아닙니까? 왜 자꾸 그렇게 주관적인 평가로 그런 거 하지 말자고 그렇게 하는데. 그리고 공직자를 뽑는 과정, 공기관에서 공기관 이사를 뽑는 과정에 근거법이 없다고요?
시간입니다.
그건 어느 나라 법입니까? 그 수많은 그 공기관의 채용 비리에 대한 법원 판결은 어떻게 나오는 겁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면 안 되죠. 방송문화진흥회법이 있습니다. 여기 근거법이 없다는 말 하시면 안 되죠. 아까 근거법이 없다 그랬어요. 그 이사들을 뽑는 근거법이 없다고 하는데 그 정답은 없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방송문화진흥회법을 근거법으로 한다. 그런데 그 구체적인 절차는 방통위원회가 방송문화진흥법에 근거하여 절차를 정한다. 이게 정답이다. 뭐 이게 틀린 말입니까?